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아멘.
사랑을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아담과 그리스도 첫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한 사람 아담으로부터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우리는 부모로부터 태어난 것 같지만 우리의 근원을 생각해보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믿는 자든지 믿지 않는 자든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만약에 부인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어디서부터 왔는지 그것을 생각할 수 있는 근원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근원을 올라가면 할아버지, 고조, 증조 계속해서 올라가면 더 이상 생각할 수 있는 단계가 없어질 것입니다. 그만큼 사람의 한계는 유한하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만 봐도 마태복음에는 아브라함부터 예수까지 42대에 걸쳐 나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에는 예수부터 하나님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77대에 걸쳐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우리의 계보를 따져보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도저히 부인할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사람 아담은 하나님께서 하와의 갈비뼈를 취하셔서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 여인을 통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음으로 흙에서 왔던 그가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만큼 사람은 연약하다는 것입니다.
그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고 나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여인을 통해서 내가 이것을 따먹었노라고 그는 말했고, 또 여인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뱀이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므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찾으셨을 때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지 아니하고 책임을 전가함으로 죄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은 여러분 선을 행함보다는 악을 행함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죄를 지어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에 양심을 주셔서 이 양심으로 우리 죄를 생각나게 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하늘에서 들으시고 응답하심으로 그들의 죄가 사해지는 것을 많이 봅니다. 그러나 여러분, 끝까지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 아니하고 나는 죄가 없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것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는데 이 첫사람 아담과 마지막 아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 로마서 5장 12절부터 17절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아담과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의미는 오늘 본문 로마서 5장 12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여러분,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그 사망은 여러분 죄로 말미암아 들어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죄에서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이 죄는 여러분 우리가 무수한 말로 기도한다고 해서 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죄는 여러분 우리가 악에 악을 더할수록 더 커지는 것이 죄입니다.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우면 다윗 왕이 왕이 되고 나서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했을 때 여러분 시편 51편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이여 정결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정직한 영을 내게 새로 하시옵소서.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라고 할 정도로 이 죄가 그렇게 무섭다는 것입니다. 죄를 지었으므로 여러분 그 죄가 사망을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사망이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육신이 죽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완전히 죽은 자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고 나서 내가 정녕 죽으리라고 말씀하신 거죠. 여러분, 우리의 영혼은 죄로 말미암아 죽어버렸어요. 이 죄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것인데 구약에서 수많은 선지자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또 제사장을 통해서 1년에 한 번씩 대속죄일에 백성들의 죄를 지고 제물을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용서함을 구하지만 여러분 그 죄는 일시적으로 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사셀이라는 염소를 광야에 보냈지만 여러분 짐승에게 잡혀 먹음으로 인해서 그 죄가 사해진다고 생각했지만 그것으로 속죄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죄는 율법이 있기 전에도 있었습니다. 아담의 아들 가인이 동생 아벨을 돌로 쳐서 죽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왜 그랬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자신의 제물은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물만 받으셨다는 것. 그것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자신은 농사를 지어서 바쳤지만 아벨은 양의 피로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은 여러분, 피 흘림이 없는 제물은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율법이 없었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구약을 보면 죄에 대해서 고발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지자들은 죄에 대해서 계속해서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 여러분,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사람들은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면서 그 죄 가운데 파묻혀 살 수밖에 없다는 사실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는 여러분, 죄에 대해서 신랄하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말씀이 여러분, 이사야 1장 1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죄가 크면 여러분, 죄가 주홍 같다고 했습니다. 도저히 지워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눈과 같이 희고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여러분, 속죄함이 없으면 죄가 용서함을 못 받는 것입니다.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고 살았던 수많은 사람들, 그들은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에돔 사람 도엑이라는 자는 여러분 제사장 85명을 죽여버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다윗 한 사람 때문에 수많은 제사장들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죄를 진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것. 우리는 여러분 이러한 삶을 살면 반드시 사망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밖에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은 율법 전의 사람입니다. 모세는 율법을 기록한 이후의 사람입니다. 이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했습니다. 사망은 우리를 완전히 사로잡아서 우리로 하여금 빠져나가지 못하게 만들어보는 것이 이 사망입니다, 여러분. 이 사망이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파고들어서 그 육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지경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망이 왕노릇한 것, 그것은 예수께서 오심으로 끝났다는 것입니다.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는 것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세 번째 말씀입니다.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아담이 오실 자의 모형이 되므로 이 아담의 죄를 통해서 여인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것을 끝난 것이 아니고 그렇게 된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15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은 이 죄가 여러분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죽었지만 또한 한 사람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은 많은 사람을 살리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자신이 친히 사람이 되셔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오신 성육신의 선물입니다. 많은 사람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을 살리시고 그들로 하여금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길 뿐만 아니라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로 만들어 주셨다는 이 사실 앞에 정말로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16절 하반절에 있는 말씀이 중요합니다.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여러분, 범죄를 했는데 어떻게 의롭다 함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의롭다고 인쳐주시는 칭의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이 은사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선물은 많은 범죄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은혜가 많은 사람이 범죄했기 그 범죄를 용서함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르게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죄를 일부러 지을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여러분. 많은 범죄를 지었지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용서함을 계속해서 구함으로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17절에 보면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담을 통해서 사망이 왕노릇했다고 한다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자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사망이 왕노릇하는 자들이 이제는 한 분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예수와 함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왕노릇하는 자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무엇이기에 아담처럼 죄 가운데 살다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한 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받고 이제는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예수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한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기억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한 분 예수를 더욱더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것, 그것은 여러분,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사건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우리는 여러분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이, 여러분, 이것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 데 쓰임을 받기 원하십니다. 그것은 여러분, 우리가 구원함을 받았다고 한다면 많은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을 살으라고 하는 것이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아담처럼 지나간 과거에 매여서 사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나 자신의 상태를 바라보면서 우울한 마음, 낙심된 마음, 정말로 하나님 바라보시기에 답답하고 한심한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바라보시기에 우리는 강하고 담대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세상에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밟힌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한 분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 예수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생명이 주인 노릇할 수 있도록, 왕 노릇할 수 있도록 우리를 주 예수 앞에 내어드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 예수가 우리 안에 완전히 자리 잡고 우리를 주장하시도록 내어드릴 때 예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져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받았다고 한다면 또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는 이 은혜를 우리만 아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전해야 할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번 예수를 통해서 왕노릇하는 자들은 여러분 어떠한 상황에도 굴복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박해에도 꺾이지 않습니다. 사탄의 공격에도 우리는 강하고 담대하게 영적인 전쟁에 그리스도의 군사로 십자가를 지고 앞으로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박해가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여러분 세상에 살면서 더 이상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지 못하는 시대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하게 있습니다. 아직 적그리스도가 완전히 등장한 것은 아닙니다. 그는 수면 아래 가라앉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서서히 드러나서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한 것처럼 나타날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보좌 같은 것을 만들어서 세상의 왕으로 통치하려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될 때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람들을 지배하는 짐승 같은 자가 나타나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 안에서 여러분 거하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날 길이 없습니다. 예수 생명이 없으면 우리는 여러분 그에게 굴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한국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신사참배를 하고 회개하지 못하고 그들의 잔재가 이 땅 가운데 퍼져서 이 땅의 문화를 그리스도의 계제력에 바꾸지 못하고 여전히 우상의 문화, 사마니즘의 문화, 무속의 문화가 자리 잡고 있는 땅이 이 땅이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이러한 문화를 바꿀 그러한 힘과 능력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로 예수 안에서 그분에게 잡혀서 예수로 말미암아 이루실 이 구원의 역사를 많은 자들에게 전한다고 한다면 수많은 사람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 그들을 양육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여러분, 한국교회는 잘못하면 노인들만 교회에 있게 되고 그분들이 세상을 떠나게 되면 아무리 큰 교회라고 할지라도 텅텅 비는 시대가 올 수도 있습니다.
유럽의 교회를 보십시오. 미주에 있는 교회들을 보십시오. 수많은 교회들이 여러분 이슬람에게 넘어가고 파티장이 되어버리고 또 술집 같은 융가가 되어버리고 그러한 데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좋아봤자 백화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한 시대가 오게 되면 여러분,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는 이 구원의 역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역사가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들과 타협함으로 멸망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안에서 왕노릇하는 이거 정말로 우리 생명을 바쳐서라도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로 말미암아 사는 것, 이것 외에는 아무것도 바라지 마십시오. 세상에 모든 부와 명예, 권세 다 주신다고 해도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드릴지언정 그것 때문에 우리 자신이 무너져서 하나님 나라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한 사람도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정말로 주 예수를 사랑합니다. 주의 뜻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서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는 구원의 역사, 생명의 역사를 계속해서 기록해 나갑니다. 아버지의 뜻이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게 하는 데 쓰임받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